이건 응원이 없나? 아, 아 그렇구나. 이 다음 이제 노래가 응원법 크게 해도 되는 곡이거든요. 할 수 있죠?
벌써 벌써?
할 수 있죠? 좀 더 친해져야겠다, 빨리.
<laughs> 아직 안 친해졌어요? 십삼 년째인데.
아니야. 아니, 판다들이 지금 살짝 어색해하는 것
어.
근데 어제 판다들 사운드 체크할 때보다는 조금 분위기가 많이 풀린 것 같아.
같아가지고.
아, 어제 너무 오랜만에 만나니까 약간 경직돼 있는 게 느껴졌어, 팬들이.
응.
그 우리도 경직됐었어.
응.
어, 우리도 경직돼 있었어.
맞아, 우리도.
응, 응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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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역시 이래서 자주 봐야 된다니까. 너무 오랜만에 해서.
맞아.
근데 콘서트를 좀 분위기를 잊으셨을 수도 있어.
음.
우리 콘서트의 분위기를.
그치.
그러기엔 너무 얼마 전에 팬미팅을 또 하셔가지고.
팬 콘서트랑 근데 또 콘서트라는
응.
맞아.
이름으로 또 이렇게 오랜만에 그 사운드 체크라는 문화가 또 처음이었잖아요, 우리가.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이 문화가 어, 어때요?
어휴.
<laughs> 아니, 제 의견을 물어보고 싶어서.
어때요?
좋은 거예요? 그래?
오. 왜 좋아요? 팬미팅 편하게 볼 수 있어서?
아, 저요?
가까이서 편하게 볼 수 있어서?
아니, 그리고 여기 우리 판다는 우리보다 메이크업을 더 반짝이게 한 것 같아요.
오.
어디, 어디?
아니, 어제, 어제 댄스 타임에 잡혔던 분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에요? 오늘 처음 왔어요?
어, 너무 예뻐.
아!
아, 맞아.
You from, 아.
谢谢.
왜 언니 다시 질문 계속 이어가 주세요.
예, 예, 예.
어, 我爱你.
어. 잠깐만, 한국, 한국어 잘하는 우리 또 중국 팬 또 계시잖아요?
예, 예, 사랑합니다.
어, 여기 앞에 계세요.
그쵸?
아, 예.
앞에도
어,
통역, 통역 좀
계세요.
여기 어,
해줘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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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케이.
아니, 어제 보니까 해외 팬분들도 진짜 많이 오셨더라고요.
어, 맞아. 저쪽에 외국인 아예 되게,
어.
어, 근데
어, 에?
중국어 짱 잘하시잖아요.
중국어요?
조금만 해주세요.
제가요?
아니, 우리 중에서.
우리 중에서, 에이핑크 중에서.
우리 중에서를 깔아야 돼요.
아, 이제 에이핑크 중에서 중국어를 제일 잘하는.
아, 아, 저 중국어, 제가 약간 어, 발 걸치기식으로 언어를 배워요.
예.
자, 그러면 한번 이제 free talking 한번.
예. 그래도 알고 있는, 알고 있는 단어를 그냥 다 얘기하세요.
아, 단어.
오케이, 오케이.
네.
단어.
十字路口. 사거리란 뜻인데 배운 거고요.
그거, 그거 왜 배운 거야? 길 잃을까봐?
아, 길 배우다가.
아, 길 배우다가?
네.
나도 배운 거 있어요.
뭐요, 뭐요?
뭐요?
저 중국으로 유학 갔다 왔어요.
그 합기도 사거리 배웠어요.
어. 배우, 배운 단어.
그 한 달 다녀왔는데
네.
네, 단어 하나 얘기해주세요.
그 제일 처음 배웠던 게 쪼밍아 이거였어요.
쪼밍아. 아, 쪼밍아.
여기서 이조밍 씨 계세요.
자, 쪼밍아, 우리 응원에 맞춰봅시다.
쪼밍아! 모르는 것 같은데.
쪼밍아가?
쪼밍아?
그거잖아, 쪼밍아. 너,
쪼매나, 좀
기야.
너 죽을래?
약간 쪼밍아, 꼬맹아.
이게 뭐냐면 사람 살려.
<laughs>
근데 저 중학교 때 아니
어, 진짜 필요하다.
그걸, 그걸 왜 배워요?
중학교 때 이거를 가자마자 제일 처음 배웠어요.
근데 이런 거 진짜 배워야 돼. 이런 안전구호 같은 거.
아, 그래서 너는 사거리가,
어.
아, 구조신호 이런
<laughs> 사거리를 배운 거.
저 이것도 배웠어요.
거구나.
能不能便宜点儿?
아, 잠깐만.
아, 능부능?
능부능, 어, 능부능.
능부능 알아.
많이 들었는데?
괜찮아.
아니, 아니.
아니야.
능, 능부는 돼요, 안 돼요?
능부능, 뭐, 뭐 어쩌고.
그 뒤에 이제 어떤 거?
아, 능부능이구나.
응. 능, 맞아, 능, 부.
오. 어, 되고, 안 되고.
잘 배웠네.
능부는 비에이디알 조금만 싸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?
<laughs> 어.
제일 필요한 단어입니다.
아주 필요합니다.
어, いくらですか 랑 비슷한, 어,
네, 여러분들, 그, 그지. 아.
그리고 우리 또 일본에서도 와주셨어요.
어, 어, 高い高い.
많이. 또 많은
일본 팬도, 일본 팬인 사람.
어, 일본 팬분들 계세요, 지금?
와시짱!
와.
아, 잠깐, 팬분의
<laughs> 아니, 실명걸.
아, 죄송해요.
성함을 그렇게 무대에서, 스테이지에서.
아이고, 아니, 성함은 아, 너무 오래 봤던 팬분이어가지고.
자꾸 그러면 나 저, 저, 저.
와.
우리 일본은 또 남주짱!
아이, 아이, 초롱짱.
아, 남주장. 아니죠.
아이, 아이, 그 둘짱, 둘짱.
아니에요, 남자.
아이, 나무주, 나무주짱이랑 초롱짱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
일, 일본어 가장 최근에 배운 단어.
요즘 일본어를 안 했어요.
사거리 이길 거 없다, 사거리.
저 하카이라는 일본어 단어.
뭐 사카이?
오?
하카이, 하카이.
뭐예요, 뭐예요?
아,
파괴.
그러니까 뭘 파괴하겠다는 거야?
좋은, 아, 원래 좋은 단어부터 배우길
아니, 저, 잠깐만요.
이런 단어
바랄게요.
제가 궁금하다.
하카이 맞나요?
어디서 배웠어요?
이거 저요?
어.
어, 책에서 봤는데,
그러니까 무슨 책?
뭘 파괴했는데?
어.
그러니까 이게 좀 오늘의 단어였어요. 오늘의 배울 단어.
오, 소카.
음.
하카이 맞나?
초롱짱은 최근에 배운 단어 있어요?
아니요?
아, 일본어 다시 공부하자 열심히.
그 아롱 언니 영어를 요즘 배우고
네, 제가 말씀, 그,
그러니까 언니 아까 전에 뭐 계란 뭐 어떻게 읽는다고요?
있잖아요.
Over 뭐라고요?
Over easy.
Over easy.
뭐 있지?
아니 그거 뭐 호텔 가면 그냥 다 하지.
아하.
Over easy 뭐 sunny side up.
아, 중요하니까 외워야죠.
예.
그럼요.
네.
우리가 키- 호텔 가면 계란을 제일 많이 시키거든, 우리가.
제가
맞아요.
어.
후라이 후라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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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우리 한글부터 제대로 배워서 오도록
좋습니다.
그 요즘에 배운 한글 단어 뭐예요, 보미 씨?
하겠습니다. 어, 요즘에 한글 단어요?
있냐?
되게 고급 단어 좀 알려주세요.
뭐 있지, 뭐 있지?
한국어 중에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한국어가 아니에요.
사랑, 아, 아, 한국어군요.
사랑합니다가 한국어 표본입니다.
한글 제가 좀 더 공, 예, 공부해서 올게요.
제대로 배우시고 오실게요. 네, 공부 좀 하세요, 한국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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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어, 떠들다, 떠들면 한 네 시간 될 것 같아.
네, 아무튼
재밌다, 재밌다.
이게 즉석에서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재밌다.
네, 사운드 체크 아니고 보이스 체크 지금.
아, 저는 아, 그래요?
음성, 음성 체크예요, 지금.
아, 제가 그냥 목, 목 체크.
어, 목풀기 지금.
아, 우리, 우리 목소리 잘 들려요?
아니 나는 근데 저기 이 층이랑 삼 층 어제 앉아 계셨던 분 계세요?
없을, 어, 오, 있네?
어? 이 층, 삼 층도 저희 목소리 잘 들려요?
어,
잘 보이고.
잘 보여요?
너무 다행이다.
제가 이 층 올라가 봤는데 너무 잘 보여요.
진짜 잘 보여요.
맞아, 맞아. 너무 좋아.
시야가 되게 좋더라고요.
그래.
어, 등장할 때 저도 이 층을 이렇게 가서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보여가지고.
어, 표정 하나하나 다 잘 보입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그럼, 오케이.
네, 그러면은 이제 그만 떠들고 다음 곡 한번 해볼까요?
우리 그럼 이번 곡은 좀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할까요?
돌아다니면서 그래, 이 노래는 안 그런 곡이니까.
좋아요.
네, 그러면 다음 곡, 네, 리허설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휴.
네.